그의 체포영장 사본이 오늘 여러 곳으로 돌아다녔거든요.
맞아요.
네.
어, 그중에 이제 저희는 반가운 거 딱 표지, 표지에 달콤한 게 다 들어있습니다.
아, 여기 다
그렇습니다.
자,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의 체포영장 표지입니다.
들어있네요.
자, 현재 이제 민간인 이진숙 씨입니다.
네.
자, 여기 보시면 왼쪽에 구금할 장소는 서울 영등포경찰서 유치장이고요. 자, 아래 사유에 보면 피의자는 정당한 이유 없이 수사기관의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아니할 우려가 있다를 체크해서
따.
아,
네.
체포영장이 나간 겁니다.
그 정말 이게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
네.
네.
왜 체포됐는지 저희도 어저께 이제 전할 때만 하더라도 세 번 이상 거부를 했기 때문에 안 나갔기 때문에 잡으러 왔다
음. 어.
그렇죠.
라고 했는데 어제 저녁에 경찰발로 알려진 소식에 따르면
예.
네.
무려 여섯 번을 안 갔습니다.
자, 이진숙 불법 구금 주장에 경찰 여섯 차례 출석 요구에도 불응이라고 되었습니다.
이야.
아, 저희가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아, 이거는 이진숙 쪽의 설계가 아니냐.
네. 음.
자기가 이제 보수의 여전사로서 이재명 정부한테 탄압받는다는 그림을 만들고 싶어서 일부러 안 나가가지고 자기를 잡으러 올 때까지 기다린 거 아니냐라는 의심을 했었는데 여섯 번이면 솔직히 그런 의심 받을만 합니다.
네.
아, 그럼요.
음.
이거는 말이 안 돼요.
아니, 말도 안 되는 거죠. 어떻게 여섯 번을 그래.
아, 아니 뭐 저희도 이제 그 저 조사를 받아봤지만
음.
음.
뭐 뭐 저 뭐 형님이나 뭐
안 받아봤어요.
네.
안 받아봤어요?
난 처음 받아봤어요.
네.
아직 어린애구만.
<laughs> 평생 어린애로 살겠습니다.
아,
진짜 남자가 되고 싶나?
아니요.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내가 한번 상처 한번 틀어줘 진짜?
아니, 똥오줌도 못 가리는데 무슨 조사를 받아요.
아, 아, 내가 진짜 상처 한번 올려줘 내가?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대소변도 못 가립니다, 아직.
아, 아유, 그런.
<laughs>